팔 번 해볼게. 자, 팔 번 합니다. 어, 이것도 약간 보충 설명부터 하고 갈게요. 고일 때 고일 내용 중에서 보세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항상 영보다 크다. 기억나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항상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예전에 어떻게 설명했었냐면, 어, 그래프가 그러면 이렇게 얘들아 이렇게 붕 떠 있어야 돼. 붕. 그래야지만 항상 양수야. 기억나? 뿡 하면서, 근데 뿡 하면서 막 웃겨서 뿡뿡 거리면서 이때는 이거 그래프랑 이 x축이 안 만나니까 뭐가 없어?
이거
이 안 만나니까 뭐가 없다 했어? 뭐가 없어?
이거
근이 없어. 만나는 점이 근이니까 근이 없으니까 판디는 영보다 작아야 돼.
자주.
이렇게 했었어요. 기억나? 요 개념 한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똑같은 내용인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항상 영보다 큰데 모든 실수가 아니라 x가 뭐지? 뭐 일하고 이 사이에 있을 때야. 요때 성립해라고 한다면 요럴 때는 어떻게 쓰냐 하면 이때 판디를 안 써요. 왜냐면 지금 요거는 여기서 최소값을 가진다는 전제조건 하에서 가는 거고, 얘는 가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최소가 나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때는 어떻게 쓰냐, 범위가 주어지면 항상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최소값을 찾았어요. 걔가 그래서 영보다 크면 됐어요. 요거를 했었어요. 쌤 수업 시간에 설명을 어떻게 했었냐 하면, 우리 반 애들은 전부 다 뭐라고요? 백오십보다 커 라고 하면 누굴 찾는다 했었죠? 제일 작은 애를 찾아서 걔가 백오십보다 큰지를 살펴보면 된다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뭐보다 크다고 했을 때는 제일 작은 애를 찾아서 걔가 맞는지만 보면 돼. 그 느낌이야. 됐지? 분명히 그렇게 설명했었고. 자, 그러면 가볼게요. 자, 팔 번은, 팔 번은 일단은 이게 모든 실수 x라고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실수할 수 있거든요. 모든 실수 x인데 얘가 사의 x 마이너스 이의 x 플러스 삼 플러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 맞지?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이건 앞에서 한 것처럼 치환할 거거든요. 치환을 하게 되면 얘는 t의 제곱이고, 어? 삼이네요. 육 하면 안 돼. 제발. 삼 넘으면 얼마야? 그러니까 팔이죠. 그러니까 팔 티죠. 플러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죠. 됐나? 오케이. 어, 이때 t 범위는 어떻게 돼? t 범위는 영보다 큽니다.
알겠지? 오케이. 영보다 큰 범위 내에서 얘가 항상 뭐라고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우리는 뭐 찾아야 돼? 모든 실수가 아니라 이걸 t로 바꿨더니 범위가 나왔거든요. 범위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뭐 찾아야 된다고요? 최소값 찾아야 돼. 오케이. 그럼 이거 이 차식의 최소값은 어떻게 돼? 완전 제곱식 바꿔야죠. 빼기 사의 제곱에 얼마냐? 십육 플러스 k 이렇게 되잖아, 맞지? 맞나요? 그럼 이거 항상 우리 이 차식에서 최대 최소 나오면 축을 보고 앞에서도 계속 했었어요. 지수에서도 축을 보고 그 축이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지 보죠. 축이 지금 t가 얼마야? t가 사잖아. 이게 현재 이 범위에 들어가? 들어가죠. 들어가면 여기서 최소를 가지는 거잖아. 그럼 최소가 얼만데? 당연히 얘가 최소잖아. 만약 십육 플러스 k가 최소잖아. 맞지? 얘가 어떻게 된다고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k가 뭐다? 십육보다 뭐라고요? 크거나 같겠죠. 이게 정답입니다. 결론은 뭘 찾아야 된다고요? 범위가 주어져 있으니까 뭘 찾아라? 최소값을 찾아서 걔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고. 알겠지? 이거 분명히 있으니까 최소값. 됐죠. 됐나요? 오케이. 정리.